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여학생입니다. 최근 들어 유튜브 내에서 뒷광고가 터져 한동안 떠들썩했잖아요. 제 돈 주고 제가 구매한 제품이에요. 응, 사실 구라야. 돈 벌기 짱 쉽네. 근데 저는 뒷광고 유튜버 중 한 명을 아직도 좋아합니다. 협찬받은 것을 제가 구매한 것처럼 꾸며내 시청자분들을 기만하여 정말 죄송합니다. 뒷광고한 유튜버 손절하는 게 뭐가 고민인가 싶을 수 있지만 저에게는 나름의 사정이 있습니다. 저는 그 유튜버를 알고 난 후 푹 빠지게 되어 지덕님 어서오세요. 제가 17대 1로 싸운 이야기 해드렸나요? 아, 뻥 아니고 진짜예요. 가슴에 손을 얹고. 매일매일 생방송에 들어가 소통하고 하트풍도 쏘면서 컨텐츠에 참여해왔습니다. 우리 혜요님 하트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새벽까지 보다가 잠들곤 할 정도였는데 이번에 뒷광고 논란이 터져버렸습니다. 그 유튜버는 이번 뒷광고를 제외하면 논란 한 번 안 터지고 잘 해왔었는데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결국 유튜버의 채널에는 영상은 다 내려간 상태고 사과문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 유튜버를 1, 2년 동안 봐왔던 저는 한순간에 없어진 유튜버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 뒷광고는 당연히 잘못된 것이기에 그 유튜버가 값을 치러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당분간 활동을 중단하겠습니다. 앞으로 영영 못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힘들고 눈물이 납니다. 무슨 유튜버 하나에 그것도 뒷광고를 한 사람에게 그렇게 목매냐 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사실 제가 정신장애가 좀 있었을 때 그 유튜버를 알게 되면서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그간 방송을 보면서 함께 웃던 추억이 많던 유튜버라 너무 보고 싶고 잊혀지지도 않고 힘듭니다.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다른 분들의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14살 여자이고요. 저에겐 어린 동생들만 3명이 있어요. 6살, 4살은 여자애들이고 3살은 남자애기인데요. 동생들 때문에 고민입니다. 어린 나이에 결혼해서 온갖 고생 다 하시고 22살에 저를 낳으신 엄마는 아빠가 술만 먹으면 때리고 욕하는 가정에 시달리셨어요. 그렇게 가정폭력을 휘두르는 아빠는 돈도 안 벌어오시고 엄마가 여러 알바를 하며 돈을 버는데 그마저도 안 돼서 어릴 때 분유 먹을 환경도 되지 않고 따뜻한 물도 나오지 않는 반지하에 산 적도 있어요. 그러다 이혼하시고 새아빠와 결혼해서 동생들을 낳았는데요. 겨우 행복을 찾았는데 저에게는 또 불행이 왔습니다.
아빠는 대기업에서 일하시고 엄마는 개인 사업을 하시는데 꽤 유명해요. 두 분이 바쁘시니 제가 동생들 등원시키고 학교 가고 방과 후 마치고 동생들 보다가 공부방 가는 게 일상이었는데요. 그런 환경 속에서도 공부를 꽤 잘했습니다. 하지만 중학교에 입학하고부터 시간이 촉박해져서 동생들 보면서 공부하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몸도 끊어질 것 같은데 부모 노릇을 하고 있어요. 애 보며 동시에 성적 유지하기도 막막하고 부담스럽게만 느껴집니다. 더군다나 부모님은 이 일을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언니인 제가 몸을 버려가면서까지 부모 노릇, 학생 노릇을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지덕이.
저는 중학교 3학년 학생입니다. 저에겐 5년 된 친구가 있고요. 근데 그 친구가 중3 때부터 이상한 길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인터넷상으로 알게 된 사람들을 만나는 걸로 시작했는데 어느새 돈을 받는 조건으로 31살이랑 사귀고 사귀는 도중에도 인터넷에서 만난 아저씨와 자러 다니고 그러더니 이제는 28살인 오빠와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전 친구에게 잘못된 부분을 말해줬습니다. 너 진짜 미쳤어? 내가 왜 미쳐? 내가 인터넷에서 사람 만나지 말라고 했잖아. 그만해. 나도 인터넷으로 사람 만난 거 후회하고 있어. 대충 후회하고 있다는 친구의 말에 진짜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그냥 친구를 지켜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개버릇 남 못 준다는 이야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나 고백할 거 있어. 뭔데? 나 실은... 뭐? 친구의 말을 들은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친구는 저를 속이고 그 28살 아저씨와 만나서 첫 만남부터 잠자리를 가졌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솔직히 저는 저를 속인 게 너무 충격적이고 실망스러웠지만 친구를 위해서 필사적으로 말렸습니다. 인터넷에서 사람 만나서 좋을 거 없다고 했잖아. 상식적으로 28살이 학생 만나서 뭐 하겠어. 그건 맞는데 난 오빠 정말 사랑해. 야, 오빠라니. 너 지금 제정신이야? 너 16살이야. 그 사람은 28살이고. 네가 네 몸 챙겨야지 뭐 하는 짓이야. 아, 진짜 저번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대체 네가 뭔데? 내 연애에 신경 쓰지 마. 그렇게 친구와 한바탕 싸우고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 가 그 친구가 28살 어른과 헤어지고 미성년자랑 잠자리를 가졌다가 법적 처분까지 받은 사람과 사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친구를 학교에서 매번 마주칠 때마다 실망감과 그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이 겹쳐 고통스럽습니다. 친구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지만 그 친구가 하는 행동을 생각하면 연을 끊어야 하는 건가 싶습니다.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덕이.
안녕하세요. 중학생 1학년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등교가 제대로 되지 않는 상황이라 친구를 겨우 몇 명밖에 못 사귀었는데요. 문제는 제 단짝 친구입니다. 그 친구는 예쁘장하고 인기도 많은 인싸예요. 그런데 그 친구 무리가 홀수여서 그 친구가 놀다가 수가 안 맞으면 자꾸 제 쪽으로 옵니다. 땡땡아, 뭐해? 아, 단짝이?
땡땡이 친구구나. 반가워.
응, 그렇긴 한데. 물론 그 친구랑 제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건 저도 더 재밌었기 때문에 처음엔 상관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게 반복되니까 문제가 되더라고요. 땡땡아, 뭐해?
어? 단짝이다.
단짝아, 가디건 예쁘다. 아, 단짝아, 너 가디건 진짜 예쁜데? 어디서 샀어? 아, 땡땡아, 잠시만. 나중에 얘기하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와서 뭐라 얘기하다가 자기 무리로 갔다가 또 안 맞으면 저희한테 왔다가 또 다른 친구들한테 갔다가 이걸 반복해요. 거의 철새나 다름없죠. 제가 예민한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는 그것도 단짝인데 뭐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게 며칠 동안 계속 반복되니까 저도 자꾸 눈치를 보게 되고.
땡땡아, 나 왔어.
아, 단짝이구나. 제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그 친구가 와서 조금 불편합니다. 전에도 이 친구가 학원에서 비슷하게 한 적이 있어서 힘들었는데 말하면 친구가 별로 안 좋아할까봐 그냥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도와주세요. 저는 조용하고 소심하고 남들 눈치를 봐서 친구에게 직설적으로 말할 생각은 없어요.